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버전 그 에? 비가 내리는 날에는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오! 와! 기대된다.
근데 진짜 안 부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잠시만요. 리셋을 한번 해볼게요.
하이. 하트.
어, 저, 저 불러, 불러요?
어, 저...
<laughs> 불러, 부릅니다.
생각이 나요. 우리 헤어지던 날, 마음 아팠던 그날을. 그대는 여전히 잘 지내나요? 이런 날이면 보고 싶어요. 아직 난 그댈 좋아한다고. 비가 내리는 날에는 나를 생각해줘요. 함께 걸었던 거리를 기억해줘요. 비가 내리는 날이면 조금 아파해줘요. 추억이 담긴 내 눈물이 그대 어깨 적시도록.
My God.
와, 진짜 시온이 목소리가 진짜 뭐랄까 한국어로 하면 <laughs> 도매깡.
입니다. 도매깡?
도매깡.
도매깡. 근데 진짜 오랜만에 저 가사를 까먹어가지고 좀 틀렸지만 네.
진짜 잘, 너무, 너무 잘한다. 최고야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